안녕하세요. 피피티 프로입니다. 제가 PPT의 가장 중요한 세 가지 요소로 항상 말씀드리는 게 있습니다. 바로 텍스트, 이미지, 도형이 세 가지인데 오늘은 이미지에 대해서 말씀을 드려볼게요. 이전 영상에서 제가 이미지 활용하는 방법이나 무료 이미지 사이트 알려드렸는데 오늘은 PPT를 사용하실 때 더 나아가서 실무에서 나한테 필요한 이미지를 구할 때 더 빠르고 더 정확하게 찾는 방법을 알려드리겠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딱 맞는 이미지 구하는 방법 총정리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알려드릴 내용은 좀 기본적인 내용이기도 하지만 누구나 반드시 알아야 할 내용이기 때문에 짚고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지금부터 시작합니다. 자, 그 첫 번째, 무료 이미지가 필요할 때입니다. 이건 물론 제가 여러 번 말씀을 드렸지만 그래도 이 이미지 정리하는 부분에서 한번 짚고 넘어갈게요. 저는 무료 이미지 사이트를 딱 3개만 알려드립니다. 그 3개만 알아도 충분하기 때문인데요. 첫 번째는 언스플래시입니다. 언스플래시라는 곳이고, 기존에는 영문 검색만 가능했는데 지금은 한글 검색도 가능합니다. 그래서 더 편하게 사용할 수도 있고 서버도 굉장히 많이 안정되었어요. 그리고 두 번째는 펙셀스라는 사이트인데 이것도 비슷합니다. 여기도 한글 검색 가능하고 감성적인 이미지부터 평범한 이미지까지 다양하게 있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은 픽사베이라는 곳이고요. 픽사베이도 한글 검색 가능하고 다양한 이미지도 있습니다. 아무래도 언스플래시 같은 사이트보다는 덜 감성적이고 조금은 연출된 듯한 이미지가 있긴 있어요. 그래도 다양한 이미지가 있으니까 활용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무료 이미지 관련된 거는 여러 번 말씀드렸기 때문에 그냥 알고만 계시면 활용하실 수 있습니다. 넘어가겠습니다. 두 번째는 고화질 이미지가 필요할 때입니다. 평소에 이미지를 활용을 해보셨겠지만 화질이 좋을수록 좋죠. 그래서 그 방법을 알려드릴게요. 보통 이미지 검색은 구글에서 하시는 게 편할 거예요. 이런 무료 이미지 사이트 같은 경우는 기본적으로 이미지의 해상도가 높습니다. 그래서 저화질의 이미지 이런 걱정은 안 하셔도 되는데, 내가 구글이나 이런 데서 특정한 이미지를 검색하고 싶을 때, 그럴 때 이미지 해상도가 좀 아쉬울 수가 있어요. 예를 들어서 호랑이라고 제가 검색을 해보겠습니다. 이미지 쪽에 가면, 자, 아무 이미지나 클릭을 해볼게요. 여기 이미지에 마우스를 갖다 대면 오른쪽에 지금 사이즈 보이시죠? 300에 460이라고 뜨죠. 요런 거를 만약에 내가 직접 활용한다고 봅시다. 활용한다고 했을 때 화질이 조금 아쉬운 부분이 보이죠? 벌써. 그런데 또 어떤 이미지들은 보면 1000에 652죠. 이런 것도 있고, 좀 사이즈가 이건 3000에 2000, 이런 식의 이미지를 가져오면 확실히 이미지가 고화질이죠. 이런 것들을 주로 찾고 싶을 때 쓰는 방법입니다. 자, 따라오세요. 여기 상단 검색하는 부분에 보면 도구라고 있습니다. 도구 보이시죠? 도구를 누르고 여기 크기라고 있어요. 크기를 누르면 큼, 중간 뭐 이런 것들이 있는데 큼이라고 된 거를 선택을 하면 해상도가 높은 이미지만 나옵니다. 보시면 1200에 900, 이것도 1134에 750, 이런 식으로 어느 정도 사이즈 크기를 갖고 있는 이미지들이 나오기 때문에 훨씬 내 PPT에 유용하게 활용할 수 있는 이미지를 찾을 수 있습니다. 그리고 이거는 덧붙여서 알려드리는 건데요. 뭐 예를 들면 하늘이라는 걸 검색을 했을 때 이 도구를 활용을 해서 색상도 선택을 할 수 있습니다. 뭐 붉은색을 선택을 하면 붉은색 기가 도는 하늘이 나오는 거고, 뭐 하얀색을 선택을 하면 하얀색 위주의 이미지가 나오는 겁니다. 이런 식으로 내가 원하는 색상에 맞춘 이미지들을 찾을 수도 있으니까요. 이렇게도 활용할 수 있습니다. 세 번째는 배경 없는 이미지가 필요할 때입니다. 우리가 PPT를 활용하다 보면 배경이 없는 이미지가 필요할 때가 많은데요. 그럴 때 이제 뭐 배경 제거하는 기능을 하기도 하는데, 배경을 제거하는 작업이 좀 시간이 걸리기 때문에 보통 배경이 제거된 이미지를 다운받곤 합니다. 배경이 없는 이미지를 찾을 때 한 가지 알아두면 좋은 개념이 이제 이미지 형식 중에 PNG라고 있습니다. PNG. PNG라는 형식은 이제 배경이 없는 이미지가 많아요. 그래서 보통 뭐 로고를 찾을 때 예를 들어 볼게요. 코카콜라 로고 찾을 때 이제 이미 뜨죠? 여기 보면 PNG라고 검색을 하시면 이미지에 보면 클릭을 했을 때 여기 로고 뒤에 이런 바둑판 형태로 되어 있는 게 배경이 제거되어 있는 이미지입니다. 보면 배경이 제거되어 있죠. 그래서 어떤 로고를 검색을 할 때 PNG라고 검색을 하시면 이렇게 바로 배경이 없는 이미지를 찾을 수 있는데, 이렇게 검색을 해도 지금 보이는 여기 이런 것들은 사실 배경이 제거가 되어 있지 않아요. 그래서 이것도 보면 배경이 제거가 되어 있지 않죠. 그래서 이전에는 이렇게 했는데 지금은 이렇게 하시는 게 더 좋습니다. 보면 그냥 코카콜라 로고라고 검색을 한 다음에 여기 다시 한번 도구로 간 다음에 색상 있어요. 색상 부분에 투명 있죠. 투명. 여기 투명을 누르면 배경이 제거된 이미지만 나옵니다. 이것도 그렇고 이것도 그래요. 이것도 한번 가져와 볼게요. 이미지 복사, 배경이 제거되어 있죠. 그리고 요것도 배경 제거가 되어 있는 이미지가 있으니까 굳이 PNG 이런 검색하지 마시고 여기 색상에서 투명을 선택을 하면 배경이 없는 이미지를 찾을 수 있습니다. 기본적으로 로고는 배경이 없는 이미지가 많기 때문에 쉽게 찾을 수 있는데요. 예를 들어서 아이폰 14 같은 경우도 보면 도구에서 색상에서 투명 이런 식으로 검색을 해주시면 여기 보면 배경이 없는 이미지들이에요. 이게 다 가져와 볼게요. 이미지 복사 지우고, 이렇게 이미지 복사를 했는데 뭔가 뜨지 않는 경우가 있습니다. 이럴 때는 여기 붙여넣기 옵션을 클릭한 다음에 가장 오른쪽에 있는 그림을 눌러주면 돼요. 그림을 눌러주면 이렇게 나옵니다. 자, 배경이 없는 이미지가 나왔죠. 여기도 크기를 만약에 큰 거 해주면, 큼으로 바꿔주면 해상도가 굉장히 높은 이미지를 찾을 수 있습니다. 이렇게 말이죠. 쉽죠? 자, 이제 네 번째입니다. 네 번째는 비슷한 이미지가 필요할 때입니다. 우리가 PPT를 만들고 실무를 하다 보면 아, 이런 느낌의 이미지가 있으면 좋을 것 같은데 싶을 때가 있어요. 그럴 때 구글 이미지 검색이라는 게 있습니다. 자, 예를 들어서 이 세 가지를 한번 찾아볼게요. 지금 보면 이런 이미지를 한번 찾고 싶다 라고 했을 때 구글 검색 화면에서 가장 오른쪽에 있는 이거 보이시죠? 이미지로 검색. 요걸 누른 다음에 내가 가지고 있는 이미지를 드래그해서 넣어주면 비슷한 이미지들이 검색이 됩니다. 똑같은 이미지도 물론 굉장히 많이 나와요. 보면 비슷한 이미지가 많죠. 해변가, 그리고 이렇게 역광에 바다 보이고 약간 동굴스러운 느낌. 다 이런 이미지들이 나오고, 다른 것도 한번 해볼까요? 지금 보이는 요거, 네, 보면은 동일한 이미지들을 이미 많이 활용을 하셨죠. 그래서 비슷하게 뜨고, 여기 노트, 책상 이런 이미지들도 간간히 보입니다. 마지막으로 한 번만 더 해볼게요. 이런 약간 어둑어둑한 카페 이미지, 이것도 이미 많이 활용을 하셨네요. 보면 여기 카페 이미지, 완전 흡사하게는 아니지만 얼추 비슷한 이미지들을 가져옵니다. 이렇게 구글 이미지 검색을 활용을 해서 나한테 필요한 이미지를 쉽게 찾을 수 있습니다. 네, 오늘은 딱 맞는 이미지 구하는 방법 총정리해드렸습니다. 어려운 부분은 아니지만 알고 있는 것만으로도 이미지를 훨씬 더 쉽고 정확하게 찾을 수 있기 때문에 꼭 기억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강의는 여기까지입니다. 오늘 강의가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알람 설정 부탁드립니다. 저는 더 좋은 영상으로 찾아오겠습니다. 영상 봐주셔서 감사합니다.